농업 부문의 외국인 근로자 인력수급 정책은 고용허가제와 계절근로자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고용허가제는 일 년 이상 근무를 하는 상용근로자 대상 제도로 취업기간은 삼 년입니다. 고용허가제는 품목과 영농 규모에 따라 각 사업장의 근로자가 배정되며 부문별 외국인 근로자 수는 인력 부족률 등을 고려하여 고용노동부가 심의, 의결하게 됩니다. 이천삼 년 처음 시작된 고용허가제는 매년 제조업, 건설업, 서비스업, 농축산업, 어업 등 각 부분의 공급량이 결정되는데요. 농업 부분의 신규 도입 규모는 이천칠 년에 이천삼백삼십삼 명 수준에서 이천십구 년 오천팔백팔십칠 명까지 증가했습니다. 이 속에서 농업 부분의 고용허가제 이 나인 체류 외국인 근로자는 이천칠 년 육천오백사 명에서 이천십구 년 삼만 천삼백칠십팔 명으로 연평균 십이 점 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시행된 계절 근로자제는 농업 부분에 한해 적용되는 제도입니다. 계절 근로자제는 농업 부분 임시 근로자의 인력 부족에 적절히 대응하면서 국내 노동시장의 영향을 최소화하는 범위 내에서 도입 규모를 결정하게 됩니다. 이천십구 년 사십칠 개 지자체에 삼천육백십이 명이 도입되었습니다. 현행 제도에서 고용허가제는 연중 고용이, 계절 근로자제는 삼 개월, 오 개월 고용이 가능합니다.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농업부분 외국인 근로자 고용 비중은 근로자를 고용하는 농가 기준으로 작물재배업은 육십사 점 이 퍼센트, 축산업은 팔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외국인 근로자 고용 비중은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현재 제도에서 외국인 근로자 고용이 가능한 경우는 앞서 설명드린 계절 근로자제와 고용허가제를 통해서입니다. 그러나 농작업 현장에서 외국인 근로자 고용은 제도를 통하기보다는 비공식적 경로를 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외국인 근로자를 고용한 작물 재배 농가 중 이 점 삼 퍼센트만이 고용허가제와 계절 근로자제를 통해 고용하였고 미등록 외국인 근로자를 고용한 비중은 구십일 점 영 퍼센트이었습니다. 축산 농가의 경우는 고용허가제를 통한 고용이 오십삼 점 삼 퍼센트, 미등록 외국인 근로자를 고용한 비중은 사십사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이러한 현장의 외국인 근로자 고용 실태를 인지하고 정책에 대해 다시 생각해 봐야 할 시점입니다.
안녕하세요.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의 정도채 연구기획평가팀장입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의 연구성과보고회 이번 영상에서는 농업 고용 환경 변화에 따른 외국인 근로자 활용 정책 방안에 대해 살펴봅니다. 이번 연구를 진행하신 엄진영 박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의 엄진영입니다.
앞에서 농업 부분 외국인 근로자 제도와 고용 환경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현재 고용제도로는 문제점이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특히 외국인 근로자가 점차 많아질 수밖에 없는 환경이지만 비공식 외국인 근로자가 많은 것 같은데요. 그 이유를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우선 짚어야 할 것은 작물재배업에서 고용허가제와 계절근로자제를 통한 고용이 각각 십 퍼센트와 일 점 사 퍼센트, 축산업에서 고용허가제 이용 비중은 오십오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축산 부분이 전반적으로 고용허가제의 이용률이 높지만 축종별로는 차이가 있으며 작물재배업에서는 비공식 경로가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외국인 근로자 공급 경로가 보다 다양하고 복잡해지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필요한 만큼의 인력이 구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설문조사 결과 작물재배업과 축산업 모두 인력 부족을 이미 경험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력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고용허가제와 계절근로제를 활용하고 있지 않다는 이야기인데요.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작물재배업의 경우 고용허가제를 이용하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일 년 고용이 필요 없다는 것과 신청을 하더라도 외국 인력 배정을 받을 확률이 낮다는 점입니다. 계절근로자제를 이용하지 않는 이유는 인력을 더 짧게 고용하고 싶지만 고용이 불가능한 것이 문제였습니다. 이렇듯 현재의 고용허가제나 계절근로자제를 통한 인력 고용 형태가 제한적이고 대안이 없어 미등록 외국인 근로자 고용을 활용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었습니다. 축산농가의 경우에는 고용허가제를 이용할 수 있는 여력이 있음에도 복잡한 신청 절차의 문제와 인력 배정을 받을 가능성이 낮다는 것이 큰 요인이었습니다. 즉, 작물재배업은 외국인 근로자 제도 설계 측면에서의 불일치, 축산업은 외국인 근로자 제도 운영 측면에서의 불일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외국인 근로자 제도의 설계와 운영 측면에서의 불일치가 농업 부문별로 다르게 나타나고 있군요. 그럼 이번 연구에선 이러한 불일치를 해소하기 위한 개선 방안을 제안해 주셨는데요. 어떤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나요?
비공식 공급 경로가 하나의 고용체계로 위치를 점하고 있다는 것은 현재의 제도로는 미등록 외국인 근로자의 고용 문제를 완화해 나갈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더불어 가장 근본적인 문제로 농업의 인력 부족 문제를 현재의 제도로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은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품목과 농가 특성에 맞는 외국인 근로자 제도 세분화 설계와 운영, 두 번째로는 농업 고용 인력 정책 수립 및 전달체계 마련, 세 번째로는 시군 단위의 내외국인 포함 인력 매칭 및 센터 간 인력 교류 필요, 네 번째로는 농업 근로 환경 개선, 마지막으로는 다양한 불법 체류 관리 정책의 필요입니다. 무엇보다 품목과 농사 특성에 맞게 외국인 근로자 제도를 세분화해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축산업과 작물 재배업의 특성에 따라 외국인 근로자 제도를 이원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예를 들자면 일 년 미만 고용 작물 재배업의 경우 고용허가제와 계절근로자제를 계절근로자제로 통합하되 현재의 제도를 농작업 제도와 신설 계절근로자 제도로 구분하는 것을 검토할 수 있습니다. 농작업 제도는 작물 재배업에서 일일 단위로 근로자를 고용하는 농가를 대상으로 한 제도인데요. 현재 제도의 사각지대인 작물 재배업의 일일 고용과 일에서 일 개월 고용 인력 부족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축산농가와 일 년 고용시설 원예의 경우 현행 고용허가제의 고용체계와 부합하므로 이를 유지하되 신청 절차 개선 및 인력 규모 등을 조정하는 것입니다.
네, 외국인 근로자 고용제도의 개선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각 품목과 농사 특성에 맞는 제도의 세분화가 필요하다는 말씀에는 공감이 갑니다. 앞으로도 우리 농업 농촌을 위한 외국인 근로자 고용제도의 개선을 위해 많은 연구를 기대하겠습니다. 엄진영 박사님 자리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것으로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의 연구성과보고회 이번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